한 미용실에 피부관리 공동구매를 예약한 손님.
아, 손님 죄송하지만 할인 패키지는 지금 자리가 없어요. 업그레이드 하시면 가능하세요.
전화 예약할 때는 왜 안 말했냐고 따졌더니 무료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며 안으로 안내했다. 근데 시술 중에 갑자기 다른 고객이 들어왔다.
어머, 손님 얼굴에 뭐 하신 거예요? 좋아 보여요.
아이고, 압구정 병원에서 세 가지 시술 받았는데 지금 세 자리밖에 안 남았대요.
갑자기 관리실 밖으로 나가는 두 사람이 수상하다.
야, 너 바보야? 한 자리라고 해야 걸려들지? 일단 시나리오대로 하고 카드 결제 유도하자.
완전 짜고 치는 사기단이었던 거다. 다시 들어온 가짜 고객과 직원이 연기를 한다.
시술 여러 가지 하는데 별로 할인이 안 되네요.
아쉽지만 한 명 더 같이 하셔야 한 명이 무료세요.
아, 저 같이 할게요. 저랑 같이 해요.
아이고, 좋은 일이 고객님께 찾아왔네요. 손님 일단 오늘 4시간짜리 결제하시고.
가짜 손님은 사라지고 얼굴에 마스크까지 붙인 상황에서 이상함을 눈치챈 민지씨.
잠깐 화장실 좀요. 얼굴에 이렇게 마스크 덕지덕지 붙여놨는데 제가 어딜 가겠어요.
결국 직원들의 눈을 돌려 사기 미용실을 빠져나왔다.
이거 완전 사기잖아. 신고하겠어.
가짜 고객까지 동원한 미용실 사기 수법을 다 알아챘다. 즉시 신고해서 이런 조직적 사기업체들이 문 닫게 해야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